풋볼 보헤미안입니다. 신태용 감독과 신 감독이 지휘하는 인도네시아 축구 국가대표팀 관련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이천이십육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C그룹 삼 라운드에서 맞붙었던 바레인이 당시 경기 직후 인도네시아 축구팬들이 벌인 무차별 사이버 공격을 이유로 내년 삼월 이십오일 예정된 인도네시아 원정 경기를 제삼국에서 치르게 해줄 것을 피파와 에이에프씨에 요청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바레인 국립경기장에서 벌어졌던 당시 경기에서 인도네시아는 경기 종료 직전까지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었으나 추가 시간 종료 직전 실점하면서 다 잡은 승리를 놓친 바 있습니다. 신 감독을 비롯해 인도네시아 팬들은 당시 경기 진행을 맡았던 오만 출신 아흐메드 알 카프 심판에 대한 분노를 드러냈는데요. 당초 선언된 육 분의 추가 시간보다 더 긴 구 분의 추가 시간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경기 직후 바레인 축구협회는 인도네시아 팬들의 행동을 이유로 내년 삼월 인도네시아 원정 경기를 치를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바레인 축구협회는 인도네시아 팬들의 용납할 수 없는 행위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협회 홈페이지, 소셜미디어 계정 등이 인도네시아 팬들의 악플, 협박, 해킹 시도로 피해를 입었다. 선수들의 안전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 그래서 피파와 에이에프씨에 이 상황을 보고하고 인도네시아 원정을 제삼국에서 치르도록 요청하겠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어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인도네시아 팬들의 협박과 무책임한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선수단의 생명과 안전을 위험에 노출시키는 것을 거부한다라고 분노했습니다. 물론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개된 이 성명서 역시 인도네시아 팬들의 표적이 된 상태입니다. 바레인 축구협회 인스타그램에 등록된 이 성명서에 달린 댓글이 무려 일만 일천여 개입니다. 대부분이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의 반응입니다. 알카프 심판의 모국 오만에서도 직접적인 반발이 터져나왔습니다. 오만 축구협회는 피파가 정한 축구 규칙에 따라 최고 수준의 투명성과 성실성을 보이며 경기를 진행해왔다라며 알카프 심판의 판정과 지난 커리어를 조명한 뒤 오만 축구협회는 피파와 에이에프씨의 심판을 보호하고 그들의 안전을 보장할 것을 촉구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오만 축구협회의 설명에 따르면 알카프 심판의 전화번호 등 신상정보가 인터넷상에 대규모로 유출되었으며 몇몇 팬들에게서 협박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당연히 인도네시아도 적극 대응하는 모습입니다. 이미 피파와 에이에프씨의 알카프 심판의 판정과 관련하여 두 차례나 항의 서한을 보낸 바 있는 인도네시아는 바레인의 무사하고 안전한 원정길을 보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인도네시아 매체 씨엔엔 인도네시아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축구협회 임원인 아레아 시눌링가는 우리는 바레인의 안전과 편안함을 보장하겠다. 이런 뜻을 에이에프씨에 알리겠다라며 인도네시아의 치안은 좋다. 피파 유십칠 월드컵 개최를 통해 이를 증명했다. 다른 국제행사 역시 안전하게 치러졌다라며 바레인에게 걱정 말고 인도네시아로 오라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에서는 지난 십오일 밤 아홉 시 칭다오 유스 스타디움에서 벌어졌던 중국 원정 패배에 대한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는 중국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이로 패했는데요. 신 감독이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말했듯 가히 칠 대 삼 경기에 가까울 정도로 중국을 압도했으나 수비 실수로 내준 두 골을 끝내 만회하지 못하고 한 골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무엇보다 신 감독을 향한 생각지도 못한 비판 여론이 있는데요. 인도네시아의 중국전 선발 명단에 대한 의문이 몇몇 미디어와 팬들에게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신 감독은 당시 아스나위 망쿠알람을 비롯해 세인 파티라마 등 그간 선발로 기용하지 않았던 선수들을 베스트 라인업에 넣었습니다. 중요한 고비였던 중국과 대결에서 나름 승부수로 띄운 셈인데 아쉽게도 적중하진 않았는데요. 인도네시아 매체 볼라 스포츠는 인도네시아 축구 국가대표팀의 신태용 감독에게 중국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이로 패한 후 선수 기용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라고 현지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실제로 제법 많은 인도네시아 네티즌들이 댓글을 통해 신 감독의 판단에 의문을 표했는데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신 감독의 선수 기용에 절대 관여하지 않겠다며 방어막을 쳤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우리는 신태용 감독의 선택을 존중하며 그에게 전적으로 맡길 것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감독이 최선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라며 앞으로도 신태용 감독에게 전권을 맡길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오는 십일월 예정된 삼 차 예선 이 연전을 홈에서 치릅니다. 상대는 그룹 내에서 가장 강한 팀으로 꼽히는 일본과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이상 풋볼 보헤미안이었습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